K방산의 자랑 중고도 요격체계 한국형 패트리어트 M-SAM 천궁투입니다. 이건 이번에 개발된 고고도 요격체계 한국형 사드 L-SAM입니다. 무엇이 다른 걸까요? M-SAM 천궁투는 콜드런치 방식으로 탄체는 먼저 가스 추진 시스템에 의해 수직으로 수십 미터 공중으로 밀어올려진 후에 주엔진이 점화됩니다. 천궁투는 공중에서 pitch-over 동작을 수행하여 발사 후 일정 고도에서 미사일이 급격히 기울며 목표 방향으로 회전합니다. L-SAM의 요격 미사일은 발사 직후 강력한 고체 연료 로켓을 통해 수직으로 상승합니다. 이때 목표 쪽으로 곧바로 방향을 틀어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고도 이상, 즉 약 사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상공까지 상승하며 이 고도에 도달하면 추력체와 분리하여 L-SAM은 비로소 DACS, 즉 방향 및 자세 제어 시스템을 작동시킵니다. 한국형 디에이씨에스는 핀틀 노즐을 이용한 미세고측 군사 추력기로 구성되어 있어 우주 환경 수준의 희박한 대기에서도 삼축 자세 제어 및 급기동이 가능합니다. 반면 M-SAM 천궁투는 저고도 및 중고도까지 비행하기 때문에 자세 제어를 카나드와 꼬리날개로 합니다. 그러니 이게 좋다, 저게 좋다 하는 말은 다 필요 없고 둘 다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은 천광, 신궁, M-SAM 천궁-II, 패트리어트 팩투 및 팩쓰리, L-SAM, 사드를 모두 운용 및 추가 도입 예정인 국가이고 한국형 아이언돔인 장사정포 요격 체계까지 개발 완료되면 그야말로 저고도부터 고고도까지 모든 위협을 막아내는 난공불락의 전방위 다층 방어망 케이에이엠디가 완성됩니다. 이 시스템은 저고도로 침투하는 드론과 로켓, 중고도 순항 미사일, 그리고 고고도에서 떨어지는 탄도 미사일까지 방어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다중 방공 방어 체계입니다. 다층 방공망 구성이 어렵다면 모든 방공망 시스템을 도입 후에 추가로 계속 개발해서 쓰면 됩니다.